열심히 일하세요. 그럼 돼요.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에만 찾아오는 거예요. 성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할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그러나 집안에 상을 당했고 삼 년 안에 상이 당했고 집안에 좀 안 좋은 기운이 있는 터에서는 그러면 이거를 안 하고 갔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무엇이 나한테 맞는 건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알고 가야 되는 게.
꼭 성주는 결혼한 사람만 해당이 되는 건가요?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마마님 안녕하세요.
네.
네, 마마님 저번 영상에서 그 칠이라는 숫자가 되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뭐 스물일곱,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 이렇게 나이가 칠이 들어가는 나이가 있는데 그때는 뭐를 하면은 좋을까요?
네. 네. 그러겠죠. 어. 스물일곱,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에는 뭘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감독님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열심히 일하세요. 그럼 돼요. 남자분들보다 이제 어머니들이 많이 알죠. 성주라는 소리. 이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을 가지고 상담을 여기저기 하시면 성주 운 받으세요 이런 소리를 좀 많이 들었을 거예요. 어머니들이. 성주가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운을 받으라는 건지 뭘 하라는 건지 이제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자, 성주라는 거는 집안의 대들보를 얘기해요, 어머니. 옛날에는 이렇게 대들보가 흔들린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마루를 얘기했죠, 옛날에는. 지금은 안방, 어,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니까 안방에 흔들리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에만 찾아오는 거예요. 성주라고 하는 거예요. 나쁜 운은 막아버리고 좋은 의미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운굿하고 일반 운하고 틀려요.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은 성주에서 주는 운이에요. 성주에서 어, 남자, 집안의 대들보, 남자한테 모든 운을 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주는 남자라고 얘기하고요. 조왕은 여자라고 해요. 그래서 조왕은 엄마들이 딱 지킬 수 있게 해놨죠. 앞전 영상에 제가 복주머니로 집안의 소원을 이룰 수 있게끔 딱 잡아드렸어요. 그러면 저희 신랑이 마흔일곱이에요, 오십일곱이에요. 그런데 성주를 받으라 그러네요. 라는 의미는 이제 이런 의미예요. 어, 집안의 대들보가 흔들리지 말라는 의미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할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떡을 쪄서 성주를 갖다가 어, 편안하게 좀 받아주세요. 오십일곱, 마흔일곱에 저희 집안의 대들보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집안에 이 팥떡을 놓고 비는 경우도 있으세요. 여러 가지 풍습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고들 하죠, 어머니들이. 그러나 집안에 상을 당했고 삼 년 안에 상이 당했고 집안에 좀 안 좋은 기운이 있는 터에서는 성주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건 또 저희 무속 선생님들 힘을 빌려야 되죠. 그냥 넘어가면은 옛날에는 성주가 바람이 나면 지신까지 흔들린다 그래요. 지신이 흔들리면은 어, 조금 안 좋다고 하죠. 어, 그런 설이 있어요. 근데 이건 설보다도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돼요. 말 그대로 성주, 스물일곱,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을 성주라고 하는 거예요. 행운의 숫자 칠에 해당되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래서 이 성주신이 관할을 해요. 무엇을? 집안의 대들보를 딱 잡아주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간단하게 쉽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안 하고 갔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병살도 들어오고요. 어, 사고도 좀 들어오고 제일 먼저 금전으로 손실을 많이 봐요. 그래서 성주가 무섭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주운이 들어왔을 때 이 성주를 내가 멀리 해버리면은 좀 사고도 들어오고 금전 손실도 들어오고 병살이 좀 들어오죠. 그러나 집안에서 혼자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은 제가 또 성주상 차려드리는 것도 알려드렸어요. 성주상을 차려서 혼자 하실 경우도 있으세요. 그러나 어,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성주가 무엇인지 어, 듣고 또 상담도 해보시고 어, 무엇이 나한테 맞는 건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알고 가야 되는 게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에 해당되는 성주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그러니 오늘 우리 감독님이 물어봤어요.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에 해당될 때 무엇을 해야 되냐고 물어봤는데 집안에서 나 혼자 성주상을 차릴 것인지 무엇인지 알고 싶으면 용인 중전마마님한테 상담을 받아서 어, 상담을 한번 들어볼 것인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고 한 번쯤은 성주가 무엇인지 알아야 될 때가 왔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집안의 대주를 말합니다. 집안의 대표를 말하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성주, 어, 조왕 알려드렸어요. 성주는 남자고 조왕은 여자입니다, 여러분.
어, 마마님 말씀하시다 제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성주조왕이라 그러셨는데 그 꼭 성주는 결혼한 사람만 해당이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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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주는 결혼한 사람만 해당이 되나요? 라는 질문을 놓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제가 또 반대로 물어볼게요. 결혼하신 분들만 재수를 받을 수 있을까요? 결혼하신 분들만 금전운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그거는 네.
아니겠죠.
자, 여러분, 성주는 결혼이라는 의미는 잠깐 뒤로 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성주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냥 대들보다 이렇게 표현한 거지, 옛날엔 진짜 마루, 대청마루를 얘기했어요. 그 대청마루를 놓고 저희가 성주를 대들보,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그, 그 대들보에 포함되는 거는요, 집안의 행운들을 들어오는 게 나가지 말라는 의미예요. 장독에서 빌었던 칠성, 안방에서 빌었던 삼신, 여러 가지를 놓고 이제 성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관아를 놓고 하기 때문에 결혼을 했냐 안 했냐는 의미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 서른일곱에 해당되냐, 마흔일곱의 나이가 왔냐, 오십일곱의 나이가 왔냐가 해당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중요한 얘기고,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 많은 공부 되시고 많은 정보로 인해서 용인중전마마 채널 꼭 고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